7월 최고 레벨 확장, 그리고 오르나 보급 등에 대한 정보가 풀렸습니다. 6월 17일에 공지사항으로 미리 올라왔고, 이제 좀 요약해서 알려드리면, 우선 만렙이 확장됩니다. 125레벨 장비가 이제 1000 레이드와 함께 나오겠죠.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 그래서 115레벨 오르나 보급 장비가 추가됩니다. 보급 장비는 아르드리 장비와 동일하게 6랭크 인챈트가 발려져 있는 상태로 보급을 받게 되고요. 좀 중요한 게 보면 장비만 있고 액세서리가 없는데 이게 일부러 뺀 건지 아니면 공지를 한 달 전에 미리 올린 만큼 반응을 보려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다음 달에 테섭이나 본섭에는 또 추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연마에 대한 정보도 나왔는데, 풀연마를 해주지는 않고 대신에 연마로 올려야 하는 양의 절반을 장비의 기본 능력치에 붙여주고 나머지 절반은 직접 올려야 되는데요. 이해하기 쉽게 연마창으로 보여드리면 기존에는 이만큼 연마를 다 해야 풀연마 상태가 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이만큼은 기본 능력치에 붙여주고 나머지 절반은 직접 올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좀 이해가 쉽게 되죠. 또 미리 연마를 해놓은 건 그만큼 변경되는 연마에서도 유지가 되고 대신에 만약 50% 이상을 연마해서 변경됐을 때 초과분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시스템상 어쩔 수가 없다고 하네요. 또 월간 미션 상점에서 다마강이랑 자르딘을 없애고 티켓 한 개씩으로 미조 3단계, 수조 3단계를 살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월간 미션은 좀 더 품목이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이제 안 쓰는 다마강이랑 쉽게 구할 수 있는 자르딘을 없앤 건 좋은 선택이죠. 또 아르드리 인장 상점에서 위쪽에 6개 물품, 그리고 15강 부강룬까지 삭제하는데 사실 이젠 115레벨 보급이라서 110레벨 장비 부강룬 같은 건 별로 의미가 없긴 합니다. 그러면 남는 건 AP 캡슐, 용사의 인장, 최고급 생명력 포션만 남고 대신 새로 추가되는 게 크리, 밸런스 정령석이랑 뉴에라 재료상자, 그리고 무려 5랭크 인챈트, 선택상자가 추가됩니다만 원래는 만렙이 올라가면 마지막 보급장비 아래 레벨의 레이드는 일반 던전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아르드리 보급장비가 나왔을 때 105레벨 레이드인 밀레시안 레이드는 일반 던전으로 바뀌었었는데 이번 공지사항에서 아르드리 인장 상점에 물품이 추가되고 뒤에 나올 여신의 은총도 110레벨 이상 레이드 완수시라고 하는 걸 보면 실질적으로는 인챈트 선택상자 얻는 용으로 남겨두긴 하나 봅니다. 아마도요. 아무튼 여신의 은총이 1년 만에 돌아옵니다. 120레벨 확장이랑 와든의 장비가 추가될 때 없어졌었는데 1년 만에 어떻게 다시 돌아오고요. 은총이 뭐냐? 쉽게 설명하면 레이드 끝나고 기둥이 안 뜰 때마다 포인트가 4%씩 누적되고 누적된 포인트가 100%가 되면 확정으로 기둥이 뜨는 시스템입니다. 뭐 아무튼 거기에 추가로 코어 부스트를 써야만 이 게이지가 채워지는 걸로 바뀌었고요. 또 장비 공유 비용이 조정되는데 와든의 장비까지의 공유 비용이 50% 하향된다고 합니다. 제 기준으로 지금 장비 공유하면 이 정도 가격이 나오는데 저는 그래도 싼 편이고 랭커분들 보면은 거의 1억? 1억 넘나? 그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튼 가격을 절반 깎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기 이펙트 기준이 바뀐다는데 기존에는 무기 쪽의 이펙트 부분을 보면 풀해제 장비 개수에 따라서 이펙트를 쓸 수 있었는데 125제가 나오면 또 쓸 수 있던 걸 뺏기는 셈이 되니까 아마 최대 공해제 수치가 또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공해제 수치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오케이. 붉은 달의 기운 입장 조건이 고양이 출장 능력치랑 똑같아지고 입장 횟수가 1회로 변경됩니다. 또 붉은 달 상위 난이도 전투가 추가되는데 이건 전에 개발자 노트에서 알려준 거랑 똑같죠. 또 기사단도 입장 조건이 스랭을 기준으로 바뀌고 옛날처럼 와든의 결정을 다시 얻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120레벨로 확장되고 처음에 와든의 결정이 있었는데 당시에 왜 없어졌냐면 그때 처음 나온 아이템이라 가격이 지금 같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너도 나도 기사단 가서 먹으려고 부캐를 엄청 돌리는 분도 있었고 그래서 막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지금은 또 결정 나온 지 1년도 넘었고 하니까 스랭 기준으로 올리고 대신 결정을 푸는 것 같고요. 스페셜 전투가 이제 로테이션이 아닌 2종으로 고정되게 바뀝니다. 따라서 순회 전투도 만들 수 있게 될 예정이고요. 싱글 모드에 입장 컷이 적용되고 대신에 이블 코어 개수가 늘어나고 길캠을 쓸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새벽에는 거의 레이드가 안 돌아가니까 그런 거를 고려해서 좀 올리는 것 같긴 하죠. 주간 미션에서 110레벨 레이드가 없어졌습니다. 주는 보상이 미비한 수준이고 아마 오르나 보급을 뿌리면서 오르나 레이드 진입이 쉬워져서 그런 것 같고 또 보상으로 주는 것들이 개수가 늘어났죠. 고강비가 엄청 늘어나긴 했고요. 싸지긴 했으니까. 또 컨텐츠와 시스템 초기화 요일을 다시 목요일로 바꿉니다. 토요일에서 목요일로 바꿨는데 골탐이나 지금 하고 있는 치어럽 쿠폰은 목요일 초기화했던 걸 생각하면 그냥 전부 목요일로 바꾸려고 하는 것 같고요. 뭐 여기까지 바뀔 예정인 것들인데 좋은 소식도 있고 아닌 소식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뭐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안녕.